Makes you wonder.
친구들 안녕하세요. 수학을 쉽고 재미있게 설명해주는 한길수학쌤이에요. 오늘은 비의 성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를 먼저 읽을 줄 알아야 되겠죠? 선생님이 숫자로 한번 써볼게요. 2대 3이에요. 이때 기호 앞에 있는 숫자, 이 숫자를 전항이라고 합니다. 그리고요, 숫자 뒤에 있는 숫자를 뒤후자를 써서 후항이라고 합니다. 이때 비의 성질이 어떤 게 있냐면요. 자, 보세요. 전항과 후항에 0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여도 비율은 같습니다. 그리고요, 전항과 후항에 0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어도 비율은 같습니다. 이런 성질이 있어요. 이 성질을 통해서 복잡해 보이는 소수 대 소수를 자연수의 비로 간단하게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가 소수로 되어 있어요. 이때는 전항과 후항에 10이나 100, 1000과 같은 수를 곱해줍니다. 그래서 소수 이하의 숫자가 나오지 않도록 자연수가 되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첫 번째 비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0.4 대 0.7이에요. 자, 이때 소수 첫째 자리까지 있죠? 그렇다면 전항과 후항에 10을 곱해줍니다. 여기에도 10을 곱하고요. 여기에도 10을 곱해요. 그러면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하죠. 그러면 몇 대 몇이 되나요? 4대 7이 되겠네요. 0.4 대 0.7은요. 4대 7과 같습니다. 다음 비 바꿔보도록 할게요. 0.17 대 0.15예요. 이때 소수 둘째 자리까지 있기 때문에 전항과 후항에 100씩 곱해줍니다. 100씩 곱하면 소수점이 0의 개수만큼 두 칸 이동하죠. 그러면 17이 되고요.
15가 되겠네요. 17 대 15. 0.17 대 0.15는요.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면 17 대 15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0.003 대 0.14가 있어요. 전항은 소수 셋째 자리까지 있고요. 후항은 소수 둘째 자리까지 있어요. 전항과 후항에 같은 수를 곱해야 하기 때문에 이번에는 전항도 자연수가 되도록 곱하기 1000을 해주시고요. 후항에도 곱하기 1000을 해주겠습니다. 해볼까요? 자, 0의 개수만큼 소수점이 3칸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3이 되고요. 0.14에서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3칸 이동했더니 자, 1의 자리가 없죠? 그러면 0을 써주니까 3대 140이 되겠습니다. 소수는요, 전항과 후항에 10이나 100, 1000 등과 같이 같은 수를 곱해서 이렇게 자연수의 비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친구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